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레전드 컬렉션 어제 한국 발매됐는데요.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는 되게 기대했었는데 첫 팩부터 까보도록 할게요. 과연 신 푸른눈의 백룡 parallel super rare고요. 방계수 블레이드 가르디아. 오, 푸른눈의 아백룡 울페레. 야, 이제 이렇게 구하는구나. 아, 신 테레토리. 어, 이거 신 되게 되게 중요한 카드 같은데. 시크릿 레어는 이거 나왔고요. 다음 팩. 다크암드 드래곤, 애플 매지션걸. 오호, 수호신관 마하드 울레. 다음에 방계법 시크릿 레어 나왔고요. 방계랑 신 테마는 이렇게 직회로 나온 걸로. 다음 팩, 세 번째 팩. 방계수 다크 가넥스, 베리 매지션걸 애기네요. 오, 푸른 눈의 백룡 울레. 멋있다 일러스트. 다음 방계 연기 시크릿 레어 나왔고요. 바로 다음 팩. 아, 한 팩당 시크 한 장이면 진짜 옛날에 숨은 뭐야, 뭐야 숨은 세력? 뭐야 숨겨진 세력? 그것급이네. 오, 사이버 드래곤 슈레 되게 멋있어. 방계윤 비잠 비잠. 다음에 오호, 레드리프트 울레. 이게 노멀밖에 없, 레어인가 노멀밖에 못 봤는데 울레 멋있고요. 다음에 카드 오브 스피릿? 처음 보는 카드네요. 네, 그렇구요. 아, 진짜 팩 해자다 이거. 또 사야지 이번 주 주말에.
다음 팩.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나이트. 음, 이런 것도 처음 보네. 다음 <laughs> 마슈 마카롱 효과가. 오. <laughs> 다음. 오, 초코매지션 걸 울레. 음, 되게 이쁘게 생겼네요. 와, 뭐야 이거. 궁극의 푸른 눈의 아령 시크릿 레어. 아, 이거 새로 나온 거 그걸로 아는데? 새로 나온 일러스트. 오, 멋있다 멋있다. 좋아요 좋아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사실 반개랑 신은 많이 필요 없긴 하지만 덱을 안 짜서. 어, 이거 뭐야? 빛의 봉인 영검? 처음 본데 이것도? 오, 오, 아, 맨, 맨데 거 그거다. 일단 암석의 파수병 이것도 오, 슈레고요. 이건 뭐야? 파멸용 간드라 엑, 크로스? <laughs> X? 이것도 새로 나온 일러 아닌가? 아닌가? 모르겠다. 어쨌든 다음엔 그거. 이것도 새로 나온 그 일러스트죠. 매지션 오브 블랙하우스 맥스. 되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와, 멋있다. 저 궁극의 푸른 눈의 아령같이 이렇게 새로 나온 일러스트라고 해요. 다음 팩. 벌써 반 정도 깐 것 같네. 신 클로우 스트림. 음, 이런 건 처음 보는 거고. 이것도 반개 만다라. 반개랑 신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새로운 카드인지 원래 있던 카드인지 모르겠는데. 다음 신 사이버 엔드 드래곤. 오, 막 신덱도 짜고 싶어진. 이게 덱이 용병으로 쓰는 건가? 다음엔 <laughs> 남정령 템피스트 시크릿 레어. 이거 원래 아 골드 시크릿 레어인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어쨌든 이것도 만족합니다. 중복만 아니면 되지 뭐. 첫 번째 박스니까. 다음 신월드. 오, 이건 뭐야? 크리스탈 아바타. 음, 다음. 오! 기랑승부 울레 울페레. 이거 옛날에 진짜 뭔 팩이었지? 서킷 브레이크였나? 그거 팩 가서 울레 한 장씩 겨우겨우 구하는, 한 장에 그래도 막 팔천 원씩 하고 막 만 원씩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얻게 되네요. 아, 중복이고요. 어쨌든 이런 거 이제 가격 내려갔을라나? 그래도 좋네요. 팩이 되게 좋아, 구성이. 그동안의 rarity보다 좋은 것 같아. 반개 윤회, 카오스폼 의식마법 카드. 어? 이거 뭐야? 암흑기사 가이아 로드? 이것도 새로운 일러스트인가? 와, 되게 신기한 거 많다. 나중에 이거 영상 다 찍고 혼자 읽어봐야겠다 이거는. 다음. 와! 원포원 secret rare. 시계신덱에 지금 바로 투입해야 되겠다 이거는. 오, 원포원 secret rare는 진짜 신기하네. 원래 무슨 rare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마음에 만족합니다 지금. 아직 다섯 팩이나 있다는 게. 과연 신 패러독스 드래곤 신카드고, 이거는 반개 파동. 음. 어? 이거는 봤던 거고. 와! 증식의 시크 이거 rarity 저거 뭐야, 더 레어리티 컬렉션에서 시크 이거 구하면 대박인 건데 몇만원 하는 건데 이건 그냥 여기서 나와버리네. 와, 진짜 미쳤다 이 팩. 여러분 이거 무조건 사야 합니다 지금. 뭐 많이 사면은 시세가 내려갈진 몰라도 갖고 싶은 사람은 무조건 사야겠다. 이거 진짜 되게 좋다 구성이. 어, 증식의 secret rare까지 나왔고요. 아직도 네 팩이 남았, 어? 다섯 팩이 남았습니다. 와, 심장이 뛰는데 이거? 뭐가 나올지. 자꾸 뒤에 거 스포 안 당하게 잘. 신 레인보우 드래곤. 오, 좋아요 좋아요. 펜, 팬더믹 드래곤? Pendulum 건가? 뭐냐 이거. 처음 보는 카드도 있고요. 좋습니다. 어, 아. 오, 무덤의 지명자 울페레. 하, 이것도 이런, 이게 노멀로 봤거든요 제가. 하, 울레로 이렇게 보게 되다니. 이것도 꽤 잘 쓰는, 되게 많이 쓰는 패트랩 같은, 아 패트랩이래. 속공 마법이거든요. 이게 패트랩 견제하는 걸 거예요. 이것도 이런 울트라 레어도면은, 그리고 그렇게 자주 안 나온다면 이것도 가격이 나갈 수가 있겠네. 다음 몬스터였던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야? 신 붉은 눈의 홍룡 secret rare. 신덱 짜고 싶게 만들어버리네. 음. 하, 미쳤다 이거 팩. 주말에 하나 더 사는 것도 영상 찍어야 되네. 이거 왜 이렇게 좋냐 팩이. 다음 반개업.
어설트 와이반, 클락 와이반 그런 애들이겠죠 뭐. 다음 뭐야 이거? 기적의 매직 게이트. 음, 모르겠고요. 다음. 오! 잠깐만, 신의, 신의 심판 시크릿 레어라고? 상당히 미친 팩이에요 이거는. 아, 내가 잘 고른 건가? 와, 이게 제가 천호에서 이만 천 원 주고 샀거든요, 한 박스에. 이게 정상가 삼만 원인데 천호 이런 도, 문구점 이런 데서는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팔거든요. 근데 지금 이미 나온 카드들로만 해도 지금 이만 천 원을 넘은 것 같아. 응? 무조건 이득 보는 박스 아닌가? 손해 볼 수 있는 박스인가? 어쨌든 세 팩 남은 거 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신 패러렐 기어, 암흑반개신, 크림즌 노바. 이런 신이랑 반개가 좀 많이 나오긴 한데 뭐 그 덱 짤 것, 짤 사람들은 뭐 좋겠죠? 아닌 사람들은 이런 범용 카드가 나오길 바라는 거고. 다음 울레 차례인데 신 크로스. 야, 신이랑 반개 진짜 많이 나온다잉. 거의 그 테마 지원팩 같기도 하고 거의 절반이. 다음은 오! 불매걸 시크. 이거 무비판 일러스트 같은데. 와, 소장용으로 되게, 와, 되게 마음에 든다 진짜로. 텐션이 너무 좋아요 지금. 두 팩 남았지만 아쉽지만 그래도 쭉 까보는. 와, 이 내가 안 나온 게 있나? 잘 뭐 종류는 정확히 모르지만. 신 푸백. 하, 이것도 멋있네. 그리고 아, 이거 카이저 블러드볼스. 이거 뭐야? 옛날에 무비팩, 무비팩에서 많이 나왔는데. 원래도 슈렌가 울레였던 걸로 아는데. 뭐, 그 다음은 신 크로스 또 나왔고요. 바로 다음! 예, 한 장 정도는 애교로 받아줘야죠. 클리어 크리보 시크릿 레어. 와, 진짜 시크를 몇 장을 얻는 거야. 이거 되게 좋은 팩이야. 실망할 그것도 없어. 뭐 여러 팩 가면은 중복이 많이 나올 수 있지만. 방개 초제 인디오라 데스볼트. 이름 되게 길다. 마도 계약의문. 와, 이건 또 뭐지? 음, 어둠 속성 그거구나. 다음 스포 안 당하게. 오! 블랙 매지션 이거 일러스트 무비판인가? 저 없었거든요. 와, 근데 진짜 소장용으로 좋다 다. 멋있다. 과연 다음. 와, 이것도 새, 새로 그린 일러스트 그거잖아요. 누구야 이름? 타카 뭐야? 타카하시? 그분이 새로 그린. 와, 이것도 갖고 싶었는데 꼭. 하, 진짜 이거는 레전드입니다.
아마 새로 하나 한 박스 더 살 건데 그것도 영상 찍을지는 좀 생각해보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일단 나온 시크릿 레어들 쭉 보여주자면 수호신 엑조디아, 시크, 클리어 크리보, 불매걸, 신심, 신불 끊는 흑룡, 증지, 원포원, 다 좋아 다 좋아. 신 사이버 엔드 드래곤, 함정령 템피스트, 이거 두 개랑 이, 이 세 개 다 시크릿 레어를 얻었네. 새로 나온 일러스트. 하, 달달합니다. 이거는 모르겠고, 이런 거는 솔직히 아 초반에 좀 잘 안 나온 이게 어 그렇네. 내가 안 쓰는 카드들이 나왔네. 그리고 울레 사양들, 뭐 슈레 사양들은 뭐 딱히 볼 건 많이 없지만 이런 거 소장용 신반개가 되게 많아요. 어, 와, 다 신반개야. 어, 무덤의 지명자, 울페레, 그리고 카오스폼이라든지 범용 카드들, 기랑승부, 울페레. 아 맞다, 여기 무한포용도 나오지. 와, 되게 잘 나온다. 너무 좋아. 빛의 봉인 영검. 와, 이건 효과 좀 이따 읽어봐야겠다. 기존의 카드들, 오, 이렇게 막 새로, 어. 마슈 마카롱, 이런 초코 매지션 걸, 사이버 엔드 드래곤, 슈레, 레드 리부트. 하, 버릴 게 없어. 버릴 게 없어. 이게 레어리티 컬렉션이랑 더 레어리티 컬렉션은 버릴 게 좀 많았거든요. 와, 이것 봐. 구하기 힘든 것들 옛날에. 이것 봐. 진짜 이만 천 원도 안 아깝네. 진짜로 이거 한 삼만 원 해도 사, 살만한 가치 있어. 하지만 우리는 이만 천 원에 싸게 사고 이득 보는 걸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음, 다음에 올릴 영상도 꼭 봐주세요. 바이.